산성 영아부 주일예배.
네. 하고 있나? 그래서 달려도 같이 하고 있나?
윤정희 선생님, 윤정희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 우리 이따 예배 시작되면 문 닫아야 어떡해요?
글쎄요.
문 닫으면 안 될 것 같아. 각자 예배실만 문 닫고 여기 열어놔야지. 문 닫으면은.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깡총. 왜난 왜난 다리 건너 깡총.
어디를 넘어서?
언덕을 넘어서 깡총.
어디 지나야 되죠 또?
지름을 지나서 깡총.
어디 도착했어요?
즐거운 우리 교회 깡총.
아, 우리 이제 하나 둘 셋 해보면서 사랑해 불러볼게요. 하나, 하나님을 사랑해.
하나,
둘, 친구 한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만들어 주셨어요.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가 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
더라. 창세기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바다를 만드셨잖아요.
중간으로.
근데 바다에서 말씀하시기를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땅이 드러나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물이 막 어, 막 빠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아, 그래? 음, 이거를 움직여야 되는구나.
그리고 뭐가 나타났어요?
역시.
땅이 됐어요. 땅이 우와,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땅아, 땅아, 너는 이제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그리고 열매 맺는 나무를 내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잠깐만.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어 그대로 돼요. 어떻게 해요? 땅에서 뭐가 꿈틀꿈틀 하더니
아, 이거를 이렇게 안 돼, 안 되니?
풀이 나기 시작했어요.
이게 위에도 조금 자르.
어, 그것만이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다 내용이 보여야 될 것 같은데.
보세요. 뭐가 나오나 보세요.
아, 그 됐다.
이게 뭐예요?
아, 잘했다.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뭐게요? 이게 뭐예요? 이런 사과나무도 막 주렁주렁 사과가 열리는 사과나무도 생겼어요. 그리고 또 뭘까요? 하나님이 어, 열매 맺는 어, 나무가 생기라고 했잖아요.
집사 여기 앉으실래요?
예,
이게 뭘까요?
앞으로 다니시면 안 돼요.
이게 뭘까요? 우와, 맛있는 포도가 막 열려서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어 생기라고 하는 것들이 막 생기죠. 우와, 둥글둥글 해바라기. 아기 해바라기. 하나 있으면 너무
초록색판이 정중앙으로 오면은 어색한 거야?
응.
또, 또, 또 혹시 이게 뭔지 아실 수
모르겠어요.
아까 수영쌤 한 것처럼.
있어요?
하려고 했는데 이게
아까 수영쌤이 여기 이거, 이거 조작해가지고.
어머나, 맞아요. 튤립.
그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은 안 보여도 되고,
제게 아니라서
튤립도?
이 자리에서 내용 화면이 보이면서.
우와, 너무 신난다. 가만히 있자. 하나님이 만드신 게 우와, 맛있는 포도, 사과, 이따가 어, 우리가 스티커 붙일 바나나, 어, 엄마가 어, 김치 깍두기 담을 때 쓰시는 무, 막 이런 것도 만드셨는데,
어, 이렇게. 응.
이거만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야, 여기 뭐가 이상한 소리가 나. 여기서.
아까 수영쌤 한 게 약간 거 그렇지.
어, 여기서 이상한 소리가 나.
좀 더 크게.
뭐가 나올 것 같아. 아직 다 하나님께서 땅에서 나오라고 하는 게 다 안 나오고.
그렇지, 그렇지. 어. 음, 이게 맞는 거야.
도대체 뭐가 나올까? 다 좀 꺼내주세요. 아우, 저 좀 꺼내달래. 누굴까? 에, 에.
뭘 것 같아요?
뭐야?
뭘 것 같아요? 뭘 것 같아요?
뭐지?
무엇일까요?
아,
땅 속에서 있는 거예요. 열매예요. 뿌리, 뿌리. 뭐예요?
배추요. 아,
무에, 무예요. 무예요. 무야 잘 붙어 있어야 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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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뭐지? 뭐지?
아유, 뽑기 힘들어. 안 뽑혀. 선민아, 목사님 힘 줘. 영자, 영자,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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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영차.
우와,
우와!
토끼가 좋아하는 당근 좋아하는 친구 있어요?
당근이다.
어, 또 있어. 소리가 나. 아직도 있나 봐요. 어, 뭐 있는 것 같은데?
찬민아, 영차 해봐, 영차. 영차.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뽑히죠? 우와.
와.
영차, 영차, 영차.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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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
어, 다 나왔다, 다 나왔다. 우와!
목사님 감자 좋아해요. 집에 가서 삶아 먹어야지. 우와. 어, 다, 어, 안, 안 끝났나 봐요. 어, 뭐가 있어? 또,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뭐가 있지? 뭘까? 어, 안 나와. 안 나와. 아, 나와. 뭘까? 뭐지, 뭐지?
영차, 영차.
영차.
이거는 친구들하고 나눠 먹을 거야. 고구마. 우와.
너 노란 고구마.
우리 친구들 여기 보는 게 다 식물이에요. 하나님께서 땅에다가 땅만 그냥 놔두지 않고 땅에서 저런 열매들, 꽃들, 그리고 이런 뿌리 식물들 다 나오게 하셨어.
음.
또 나올 게 있을까 봐. 아, 근데 못 깨겠어, 찬민아. 어디 숨었는지. 간신히 이거 네, 이거 네 개 뽑은 거야. 다음에 또 뽑으면 줄게. 그래서 이렇게 우리에게 먹을 걸 많이 주신, 땅에서 나는 많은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는 이렇게 목사님처럼 했으면 좋겠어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땅을 주시고 땅에서 맛있는 어, 열매 맺는 그런 나무와 그리고 씨 가진 채소를 주시고 푸릇푸릇 풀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이런 식물을 먹을 때마다 그리고 예쁜 꽃을 볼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주일에 만나요.